설뱀, 시베리아 자작나무가 부는 소리가 들리지 않냐?
이 여행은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됐다. 학생 때 시베리아 횡단 열차에서 처음 만난 4명의 친구들. 이제는 평범한 직딩이 된 러시아에 대한 애정만큼은 특별한 그들이 6년 만에 러시아로 다시 떠난다. 블라디보스토크, 이르쿠츠크, 모스크바, 그리고 상트페테르부르크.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광활한 대지부터 좁은 골목까지 방대하고 아름답고 매력적인 15박 16일 러시아 횡단기, 러시아 여행자 클럽. 5월부터 총 13편이 상영됩니다.